여러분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제가 기자회견문을 먼저 읽겠습니다. 주한미군 반환 공여지 개발 활용 추진 기자회견문. 특별한 희생에는 특별한 보상이 필요하다. 이재명 정부의 접경지역 개발 방향입니다. 국가 주도의 대개발로 경기 북부를 평화경제특구로 발전시키는 것은 이재명 정부의 국정과제이자 대선 공약입니다. 주한미군 반환 공여지와 주변 지역에 대한 국가 지원 확대는 그 출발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재명 대통령과 정부의 의지를 뒷받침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제는 70여 년 헌신에 걸맞는 정당한 보상이 주어져야 합니다. 그동안 주한미군 반환 공여지 개발은 오직 매각에 의해서만 가능했습니다. 지자체에 막대한 부담을 안겨 결국 개발이 지연되거나 방치되는 악순환을 초래했습니다. 이제 방법을 바꿔야 합니다. 매각이 아니라 50년에서 99년까지 장기 임대를 통한 개발을 해법으로 제시합니다. 연간 임대료도 재산가의 100분의 1 수준으로 낮춰 지방정부의 부담을 대폭 줄이겠습니다. 희생의 땅을 희망의 땅으로 바꾸겠습니다. 의정부 지역 이재강, 박지혜 국회의원의 뜻을 담아 제도 개선에도 앞장서겠습니다. 반환 공여지를 개발 제한구역에서 우선 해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공원, 주차장, 도로 등 공공시설은 무상으로 사용하게 하고 공업지역 지정을 확대하는 방안도 추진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의정부, 동두천, 파주 등 수도권 북부의 반환 공여지를 지역경제의 새로운 성장 거점으로 확 바꾸겠습니다. 상전벽해를 이루겠습니다. 더 나아가 경기도 곳곳에 흉물로 방치되어 있는 군 유휴지를 본격적으로 개발해 활용하는 길도 열겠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경기 북부의 AI 산업 클러스터, 국방정비 산업 클러스터 등 다양한 클러스터를 육성하겠습니다. 경기도를 세계적인 AI 표준도시로 성장시키겠습니다.
국회와 정부, 지자체가 굳게 손잡고 경기 북부의 힘찬 도약, 새로운 희망을 반드시 이뤄내겠습니다. 2025년 11월 12일 국회의원 김병주, 이재강, 박지혜, 윤후덕, 박정, 민주당 지역위원장 남병근, 박윤근, 경기도의원 조미자, 김창식, 김지호 의정부시의원, 김재수 동두천시의원, 임현숙 동두천시의원, 박양희 연천군 의원, 유재구 연천군 의원, 손정자 남양주 시의원 일동, 나머지 여러분들도 많이 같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오늘 또 민간에서도 각종 단체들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와 같이 희생의 땅을 희망의 땅으로 바꾸는데 모두 동참을 같이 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최대한 빨리 될 수 있도록 이재명 정부, 국회, 지자체, 시민단체 또가 같이 보조를 맞추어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